アリス、掃除も警備も頑張りま した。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예.
褒めてください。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일단은 메이드복이 필요하다 했어, 애들한테. 한번 들어보자고. 일단 목 좀 풀고요. 예. 아삐, 아, 아, 아삐, 아, 아, 반가워. 자, 진행보다. 자, 슈퍼 모모이 토네이도. 이것도 뭐예요, 제목이. 자, 한편, 게임반 개발부에서는, 겜창부죠. 예. 뭐야. 아, 실수했다! 아직 할 수 있어! 다음 노려! 자, 프레임 싸움에 감히 각오견지했겠다. 각오하라고? 지금 바로 새롭게 연마한 비장의 필살기! 모모이 토네이도 성공했대! 하면서 지금 게임하고 있죠. 예. 가민들 C, D, A, A, B, B, C, C, A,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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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왼쪽, 오른쪽, 아래! 오, 어쨌든 격투 게임하네요. 왼쪽, 오른쪽, 아래 플러스 A, B! 하면서, 예. 저 비싼 슈퍼 모모이 토네이도! 하면서 이렇게 게임을 즐기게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되었다 치자고. 응? 자, 플레이어 모모이어 윌! 이렇게요. 하하하! 나의 승리셔! 히히히! 길었어. 정말로 긴 시간이었어. 라고. <laughs> 성취감 느끼고 있지? 미도리의 유주나 아리스 물리고 심지어 선생님까지 패배를 거듭했던 지난 나날들이. 아, 그랬었지. 아, 그래, 한번 그런 적 있었지. 그쵸? 예, 파반대 이장에서. 하지만 아픈 건 이걸로 끝! 이 승리 시작은 나는 다시 태어난 거야! 그래, 오늘이야말로 신모모이의 전설이 시작되는 날인 거야! <laughs> 자, 그런데, 저기 말이야. 저 학생, 역시 그죠. 아,
Uh-oh. Oh, this ain't good.
눈치 깠나 본데, 그치? 설마, 그 소문에 이때가 대대 무한히 계속한다는, 어? 뭐? 이때까지니? 아니, 난 그렇게까지, 어? 뭐야, 아니야? 어? 뭐 그럼? 누구지? 누구냐, 넌? 응?
봐봐, 이긴다는 말에 바로 반응했잖아. 에? 아니야? 아니었구나. 어. 미안. 어. 소문대로 해. 그럼 저 애가, 어? 뭐야? 나, 설마, 유명이냐? 아, 아닌가? 그거까지 아닌 것 같아. 지금 이 플래그 나가지고는, 아닌 거야. 그치? 얘, 모모이 아니야. 어. 자, 리틀 타이런트면 틀림없어! 리틀 타이런트? 어? 어? 자, 놀랐죠, 모모이도? 예. 뭐야? 거기 누구길래? 응? 요즘 이 근처 오락실에서 소문이 자자해. 불리해지면 일단 아무 생각 없이 필살기 내지르고 맞지 않으면 맞을 때까지 다시 내지르는 오락실의 폭군이라고 하지. 와, 뭐요? 지가 무슨, 이게라우 조학동도 아니고 말이요. 응? 아니, 아키라 꼬마라지, 어. 자기가 집에 이길 때가 승부 걸고, 그래도 화가 풀리자네 깃발을 확 내리치다가, 끝에 살살 툭툭 건드고 나가버린다고 하더라고. 그런 건 아니야. 얘 인성 완전 나쁜 놈이네, 어? 아니, 무슨 신박한 소리야! 누가 성질 썼다고! 그리고 불리지 아무 데나 필살기 내질러? 하긴 뭐, 감정 상하면야, 그럴지도 모르나? 봐! 벌써 인터넷에 올라와있어! 오락실에 리틀 타일런트 같아도! 와우! 퍼즈 속도 장난 아닌데? 어? 뭐야? 무슨 일이 온 거야? 자, 무슨 일이라고 할까? 뭐? 갑자기 몰려온 것 같네요? 예. 이 사람들 대체 다 뭐냐고! 저 봐! 저 학생의 소문에 리틀 타일런트래! 야, 빨리 가자! 눈 마주쳤다가는 날이 좀 때까지 다시 대단한 욕을 받는 소문이 있으니까, 어? 아휴, 진짜. 그러니까 그 리틀 타이런트가 뭐냐고, 진짜. 애초에 난 흉악하지 않고 폭력적이 아니다가 못 보내 정상적인 게이머거든! 라고 지금 <laughs> 모모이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잠깐 좀 아닌데 지금 얘 말고 다른 사람 얘기인 것 같죠, 지금. 내가 봤을 때 일단은 진짜 판단해서 봤을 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뭐야. 오, 처음 뵙겠습니다. 리틀 타일런트님. 뭐야? 누구지? 뭐야? 아, 설마 모모이! 아까 나 지금 판단 잘못한 거야, 설마? 아, 그래. 이거 아무래도 제가, 간파를 못했나 보네요, 그죠? 예, 이거는, 제 실수인 것 같아요. 예, 저는 실수 인정하겠습니다. 이건 제 실수네요. 예. 저 어쨌든, 누가 왔어요? 예. 누구라고 했는데, 아이고, 그러고 보니 소개가 안 되셨군요. 저는 노다 메이타로라고 합니다. 아, 그냥 메이타로라고 불러주십시오. <clears throat> 일단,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죠. 저, 리틀 타이런트님, 저는 당신들만 해주실 수 있는 의뢰를 부탁하고 싶습니다. 응? 무슨 의뢰? 어?
뭘까? 아니, 그니까 애초에 나는.
아, 물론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그저 그냥, 청소를.
Oh, this ain't good.
잠깐만. 이거 아무래도 CS하고 뭔가 혼동하는 것 같지? 이 사람, 그치? 이거 아무래도 뭔가 이상하죠, 그치? 이럴 때요, 예, 딱 한마디 더.
조사하면 다 나와버렸다고. 조사하면 나와.
에? 뭐? 청소? 지금 모모이도 당황했죠? 예.
아, 아니, 정말로 간단한 청소일입니다. 혹시 어려우신가요?
아니, 뭐, 그냥 청소라면야, 뭐. <laughs> 그런데 청소 같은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지금 모모 입장에서는, 지금 이 사람이 CNC로 보고 있는 거 전혀 지금 눈치 못했어요, 그치? 응, 그치? 맞아, 맞아. 응.
아이고, 하지만 저는 꼭 리틀 타일런트 이렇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만요.
Ah, crap.
이거 아무래도 오해가 깊어지는 것 같은데, 그치? 응, 그쵸? 응.
아이고, 그렇게 하시려면 의뢰와 계약을 진행하기로
이거, 물타기식 하고 있어, 지금? 아니, 물타기가 아니라 그냥, 뭐랄까, 흔히 맞다. 일사천리라고 하죠. 일사천리가? 일사천리로.
여기 편지해드릴 테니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장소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리틀 타일런트.
Oh,
하면서 지금, 그냥, 막무가내로 갔어, 막무가내. 저 그래가지고, 뭐요?
아니, CNC의 미카보네루시.
잠깐만, 설마 모모이를 네루로 착각한 거야? 아, 그래. 그래서 그 애니메이션 PB에서, 아이, 이거 일이 큰일 나게 벌어졌네요. 그쵸? 예. 진짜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러더니만은 모모이는, 예, 얼떨결에, 에? 하면서, 예, 당황했죠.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예, 그렇게 된 거야. 자, 근데 미도리는, <laughs> 갑자기 아무 말 없더니, 다들 아무 말 없네요. 예. 아리스는 모르고 있고, 응. 그러더니만, 미도리 좀 화가 난 눈치인 것 같죠, 지금. 언니. 아, 왜? 지금 혼날 눈치죠, 지금 모모이는. 애초에 우리가 왜 네루 선배를 지시하는 건데? 어째서 자기가 네루 선배라고 아니라고 제대로 말하지 않은 거냐고, 어? 아, <laughs> 아이고, 난 그게, 나도 제대로 얘기하랬다고. 하지만 말고 절대 나 말 안 듣는 타입이었단 말이야, 이제. 아이고.
아이고야. 모모이, 아무래도 너는 거절하는 법을 좀 배워야겠다. 난 그런 사람 아니에요라고. 이게 선을 그어야지. 어쩐다냐. 아유. 그래가지고 애니메이션 PP처럼 돼버렸다 이거구만. 자, 그랬는데 아리스는 좋아하고 있죠. 예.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아리스 알았습니다. 새로운 기술 바로 갑니다. 빰빠밤빰.
에휴, 진짜 이럴 때요. 예. 이 겜창부 들어가기 전에 뇌를 먼저 빼고 했어야 하는 건데 제가 그러지 못한 거예요. 아. 뭐 이제서야 뺐지란 말이지, 그치? 아휴. 자, 그랬는데
그렇단 말이야. 밖으로 나가야 하는 거야?
밖으로 나가야겠지, 그치?
<laughs> 어떡하지? 미안해, 모두.
라고도 모모이 울고 있고요. 아유, 왜 그랬니? 아유.
내가 좀 더 확실하게 거짓말하게 안 써도. 우와.
이럴 때 팀포트리스의 스파이가 이런 말 하지. 아, 판타스틱이라고.
Oh, fantastic.
어쨌든 우선이 청소 일이라는 건 확실하지, 어?
그거 확실해. 몇 번이나 확인했으니까.
근데 그 청소가, 그 CLC를 의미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하지, 이걸 의미할 수도 있어. 알아? 응? 그럼 정말 청소일이라고 치고 언니 말대로 청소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해. 단지 사람을 보는 청소일이라기에 보통 엄청난 청소가 되기 마련이다. 지금 미도리도 파악했죠, 이미요. 근데 모모이는 전혀, 예, 판단 못했고요, 그치?
에? 뭐, 도와주는 거야, 미도리?
하, 뭐 어쩌겠어. 일을 멋대로 진행돼버린 것 같고 되돌리기도 힘들어 보이고. 가볍게 생각하면 우리들이 네루 선배 C&C 척하고 청소하면 되는 일인 거잖아. 안 그래? <laughs> 그렇지. 제 미도리도 파악했죠, 이미. 그랬는데 모모이를 이제서야 알고는
와, 언니는 이런 동생이어서 기뻐
하면서 껴안고.
알았으니까 이제 떨어져.
그랬는데 유주는 난감하죠. 예.
청소, 바깥, 사람과의 만남, 낯선 상대와의 이야기.
하면서 지금 유주는 난감해. 아유.
아, 괜찮아, 이제 우리가 도와줄게, 오케이, 오케이. 어, 캄 다운.
분노, 열망, 무시, 절망, 세계를 파멸. 이거, 그 대사표, 무슨 대사표인지 모르지만 나는, 좀 파악했고, 이게 뭐 어떤 표현인지 모르겠어, 나는 지금. 어쨌든, 그랬는데, 아리스 좋아하고요, 예.
퀘스트 내용 알겠습니다. 청소 퀘스트 드린 겁니다. 예, 그렇게 했으니 선생님 도와주라. 응? 응? 에? 뭐?
뭐야, 일어나서 게임개발부 왔구나, 선생님.
뭐? 나? 어? 응, 선생님이 같이 가주면 우리 소리 다 자르고 또 문제가 없을 거고. 의뢰인이 뭔가 모르는 임시 고문인걸로. <laughs> 그런 구실을 만드는 거 어른들이 더 잘할 거 아니야. 응?
저, 모모이. 혹시 모모에게 어른이라고 어떤 이미지로 알고 있어, 너? 어? 지금 물어보죠, 예.
그랬는데, 선생님 함께인 겁니까? 그렇다면 아리스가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다. 마스코트가 붙어있는 용사를 최강인 겁니다.
<laughs> 라고서, 예. 아리스 좋아하고, 예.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 같이 있어주시다면 저도 조금 용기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휴, 야래, 야래. 시카타 나이나.
정말이에요, 선생님? 야호! 믿고 있었다고! 그러면 우리 임시관리감독 겸 임시고문 선생님에게 가장 먼저 부탁하고 싶은 일이 있어.
자, 뭘까? 그래서 메이드복 얘기하는 거지, 어. 좋아. 뭐든지 말아.
메이드복을 구해라죠.
이래서 메이드복을 구해달라 했었구만, 토키에게요. 그랬는데 선생은, 에? Wait, what? 그래, 어쨌든 wait, what 해가지고, 예, 이렇게 왔다 이거지.
그렇게 된 겁니다만
어떻게 안 될까요? 라고. 그런 이유로군요. 알겠습니다. 저기, 내 얘기를 말하지 말아줘. 엄청 화날 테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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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비밀이야. 제발, 어? 저는 괜찮습니까? 에? 아, 토키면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어. 미안. 그렇군요. 안심하십시오. 비밀 지켜드리고. 오, 그래, 비밀을 지켜준다 이거지. 응, 오케이. 응. 아, 나중에 어떤 식으로든 꼭 벌충할 테니까, 오케이? 응?
네, 기대하고 계십니다.
오. 키가 뭔가 좀, 머릿속에 좀 뭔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예전에 그 코하루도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응. 게다가, 그, 하나코라는 애도 보면은, 좀 19금의 발언도 있고 한데, 지금 토키 머릿속도 혹시 그런 거 아니면 모르겠다, 그치? 아마 그럴 거야. 그치, 그치, 그런 거야, 아마. 그래, 맞아, 맞아, 김준호!
아, 예, 죄송합니다. 잠깐 좀 당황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진행을 하죠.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렇게 to be continued 뜨네요.
花岡ゆずです。
그리고는, 예,
いろいろあって、今はこの格好をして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대포캐로 이렇게 나와준다 이거죠. 예.
掃除におもてなし。
어휴.
<laughs> お客さんがもうちょっと少なかったら。
아이고. 어쩐다냐, 유즈. 예. 자, 어쨌든.